차스퍼입니다. <clears throat> 잘들 계셨죠? 저도 <clears throat> 덕분에 잘 있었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2월 19일 저녁 9시 27분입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뭐 시장은 우리가 요런 힘든 시장을 다 같이 분석을 하면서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하고 이제 계속 왔는데 성과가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요런 시장, 우리가 이제 이 시장이죠. 이 시장에서 <clears throat> 아픔도 있었지만 여기에서 이제 떠나가신 분들이 계세요. 그죠? 안 봐버려. 차트를. 왜? 계좌가 막 열토막 나고 막 이러니까 보기 싫죠. 그죠? 근데 끝까지 초심을 지키면서 계속 분석을 하면서 계좌가 열토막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분석을 하면서 현재의 자리에 와 있다. 자, 일단은 뭐 그렇게 일단 오고 있는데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뭐 계속 수고해야죠, 뭐. <laughs> 계속 수고는 해야 되는데. <laughs> 자, 어찌됐건 나쁘지 않다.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오늘 이슈가 좀 하나 있죠. <clears throat> 좀 몇 가지 전해드릴게요. 코인마켓 프라이스에서 무료 언론 홍보 이벤트를 합니다. 그래서 거래소나 또는 코인재단, 그리고 차티스트 분들, 그리고 이제 유튜버 분들, 유튜버 분들도 여기 코인마켓 프라이스 회원가입 하셔서 요거 클릭하고 회원가입 하시면 돼요. 예, 회원가입 하셔서 서비스 신청하고 요렇게 절차대로 요거 선택하신 다음에 보도자료하고 이미지 등록하시면은 무료로 언론 홍보 서비스 이용하실 수 있다. 요거 좀 중요하니까 안내해 드릴게요. 3월 30일까지만입니다. 예, 3월 30일까지. 그래서 재단들이나 유튜버분들 많이 많이 언론 홍보 하셔서 무료로 PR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 분석 진짜 뛰어나신 분들 많아요. 그런 유튜버 분들도 방송 보시면은 이렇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거를 좀 말씀드리려고. AI 섹터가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제가 이게 방송에서 오래됐죠. 그죠? <clears throat> 오래됐는데 빛을 발하고 있다. 빛을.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 이 AI 섹터들이 좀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그죠? 이거 한번 보면 <clears throat> 월드코인도 오늘만 46% 지금 가고 있어요. 예, 그죠? 얘도 이거 한 3,000원 정도 했었죠. 3,000 몇백 원. 벌써 3배 올랐어. 이거 일주일도 안 됐습니다. 일주일도 안 됐는데 그냥 쏘고 있다. 이거 <clears throat> 보시면 월드코인, 얘도 지금 AI죠. 그죠? 더 그래프도 AI고, 이거 또 뭐 있어? 또 여러 가지 있는데, <laughs> AI들이 잘 나간다. 이거를 제가 <clears throat> 요거 보시죠? 요거 2월 14일 날, 2월 14일 5일 전입니다. 그죠? 3,600원 할 때, 3,600원 할 때 여기 대한민국 그 뭐냐 기술적 분석, 코인 기술적 분석 뉴스 보실 분들은 요 스마트 타임즈 보셔야 돼요. 넘버원입니다. 여기 자, 기술적 분석은 스마트타임즈. 여기에 <clears throat> 4일 전에, 5일 전에 요 차트 분석가 차스퍼가 <laughs> 이야기를 했죠. 그죠? 월드코인이 하락 추세를 최근 돌파한 모습이라고. 그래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현재 해당 추세 지지 여부 테스트가 진행 중인 것으로 보여진다. 응? <clears throat> 이때가 3,600원일 때죠. 그죠? 3,600원. 근데 지금 벌써 5일 만에 이렇게 된 거야. 11,000원. 응? 요렇게 해서 여기 돌파했을 때 이제 기사가 나간 거죠. 그죠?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근데 얘를 제가 따라 붙으라고는 이제 말씀 못 드려요. 예, 많이 올라와서. 기존에 이제 들고 계셨던 분들의 영역이다. 우리는 여기서부터 얘기했었는데 사실은 <laughs> 날라갈 거라고. 이런 어떤 고통을 주고 결국엔 이렇게 <clears throat> 가고 있다. 아직 안 오른 애들이 많죠. 여기에서도 안 오른 애들이 많은데 지금 여기 AI 관련된 거는 요거예요. 요거 총 10개 요 정도 코인들 관심 있게 보고 있다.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는 이거 잠깐만, 이게 얼마였냐면 <clears throat> 760원에 이제 상장을 했었네. 예, 그리고 요즘 한 천몇백 원대부터 <clears throat> 저는 관심 가지라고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요 천몇백 원이야 이거. 그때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어찌됐건 몇 개월 안 걸렸습니다. 쭉 해서 여기까지 왔다. <clears throat> 그리고 5일 전에는 요 추세 확인되는 거 보고 이제 그 기사로 또 언급을 좀 드렸었죠. 그래서 어찌됐건 차스퍼 제 채널을 구독하시고 계속 이렇게 추종하셨던 분들, 들어가신 분들 있으면 수익 축하드리고요. 아직도 기회는 있다. 아직도. 근데 이제 이런 건 따라 들어가라는 말은 제가 이제 공식적으로는 답변 드리기는 어렵다. 많이 올라갔잖아. 그죠? 얘도 더 그래프도 100원, 100원이었는데 지금 400원, 거의 400원, 거의 4배 올랐어 지금. 응? 여기서부터 있었지. 여기서부터 60몇 원, 70원 막. 응?
자, <clears throat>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AI 관련된 코인들 중에서 앞으로 현 시점 우리가 매수를 진입을 해서 더 먹을 수 있는 코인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 게시판에서 올려드릴게요. <laughs> 그리고 멤버십 회원, 예, 영상 하단에 여기 가입 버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 달에 12,000원짜리 있고 48,000원짜리 있고 120,000원짜리 있는데 제가 120,000원짜리를 시간이 없어서 못하고 있어요. 근데 좀 정리해서 하도록 할게요. 이 12,000원짜리도 괜찮다. 예, 그리고 요건 텍스트로만 나갑니다. 그리고 공부하시면서 보실 분들은 48,000원 영상하고 같이, 예, 보실 수 있어요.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예. 어찌됐건 요 AI 쪽은 멤버십 회원 요쪽에서 제가 별도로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계속 예, 제가 추가 팔로우업을 하고 있으니까 예, 뭐 신경 안 쓰셔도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시장은 지금 뭐 제가 볼 게 있나 싶을 정도예요. 예, 여러분들이 보셔도 그냥 뭐 나쁘지 않다. 흐름이 그냥 홀딩하고 관망하시면 될 것 같다. 아하가 움직이네. <clears throat> 아하 토큰도 <clears throat> 그렇고 나머지들은 제가 이 영상 끝나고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다른 것들도. 자, 오늘은 중요한 <laughs> 이슈는 코인마켓 프라이스, 여기죠. 네이버에서 이렇게 코인마켓 프라이스 치시면 이렇게 나와요. 자, 이제 이렇게 여기 나와 있네. 그죠? 블록체인 기업이나 코인 전문가 분들 무료로 언론 홍보 해주니까 많이 이용하십시오. 예. 저도 그 다른 유튜버 분들 거 많이 보는데 오셔서 여기 가입하셔서 홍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뭐 기사 나갈 수 있잖아. 그리고 요것도 5시간 전에 나갔네요. 묻지마식 투자는 반드시 경계하시고 심한 가격 변동도 주의하셔야 된다. <clears throat> 하지만 현재 아직 가격이 상승하지 않았거나 잘 알려지지 않은 섹터 코인들도 존재한다. 제가 계속 분석은 하고 있으니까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멤버십 회원분들한테만 한정된 거예요. 예, 먼저 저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거는 좀 양해를 좀 해주시고, 오늘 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뭐 시장은 뭐 크게 뭐 신경 쓸 필요는 없어 보인다. 요 정도 관점 전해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 놓으시면 제가 확인해서 답변 드릴 수 있는 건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예. 이상 오늘 방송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까지 홀딩하세요. 일반 구독자분들 목표가까지 홀딩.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러면은 오히려 수익이 더 안 날 수 있습니다.